안녕하세요. 로또마을 1099회차 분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분석방송은 예측 서비스가 아닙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주는 성적이 좋지는 않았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제외수의 당첨번호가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1번대하고 30번대에서는 당첨번호가 한 개도 포함되지 않은 것을 또 알 수 있어요. 그룹 A에서 16번과 43번, 그룹 B에서 21, 24, 41번의 번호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외수하고 1번대를 지운 화면을 통해서 어떻게 조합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주 화면이고 1098회 분석방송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외수하고 1번대가 모두 사라진 상태에서 남겨진 번호 안에서 6개의 숫자를 선택하면 되는 건데, 만약에 100% 적중을 했었을 때 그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을 또 볼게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당첨번호 6개를 골랐을 때 당첨 확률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난주의 아쉬움은 잠깐 뒤로 하고 이번 주 1099회차 제외수 발표하도록 할게요. 1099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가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8개의 번호가 포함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룹 A를 살펴볼게요. 20번대가 상대적으로 많긴 하나 뚜렷하게 어느 하나의 번호대가 집중적으로 포함된 것은 아닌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죠. 마지막으로 그룹 B 볼게요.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왔고 30번대가 그래도 많이 포함되고 20번대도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로또마을의 조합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그룹 A에서 2개에서 3개, 그룹 B에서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로또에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1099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외수하고 각 번호대를 지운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보면서 차분하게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1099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하고 1번대를 모두 지운 화면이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여러분들의 행운의 번호 6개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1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는 8개의 숫자가 포함되어 있었고 10번대는 7개의 번호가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총 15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는 고정적으로 8개의 숫자가 사라졌고 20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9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남겨진 번호 안에서 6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방법은 동일하니까 여러분들만의 행운의 번호 6개를 잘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제외수하고 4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 마찬가지로 남겨진 번호 안에서 6개의 번호를 차분하게 잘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잘 선택하셨나요? 이번 주 크리스마스 연휴에 좋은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다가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